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 속에 보이는 다가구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랜만에 급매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 올린 거 보면은 급매라는 표현을 자주 안 씁니다. 저렴합니다, 쌉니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급매라는 표현을 자주 안 쓰는 이유는 제가 정말 싼 매물, 급처분 매물 나왔을 때 사용하기 위해서 아껴두고 아껴뒀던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제가 급매라는 표현 자주 안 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 매물 급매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주인분께서는 해당 다가구주택 매물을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에 매매가 팔억 육천만 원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의뢰하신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 절충한 매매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제가 사실 확인을 하기 위해서 매도인분께 매매계약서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매매 가격을 확인하였고요. 영상으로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현재 동네에서 바로 인근에 거래가 된 주택이 있었는데 해당 주택의 실거래 가격도 팔억 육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참고로 그 비교 대상의 매물은 현재 주택보다 건평이나 대지가 더 작은 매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비싸게 팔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이렇게 급매로 파시는 이유는 건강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모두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부동산 매매에 더 이상 신경을 많이 쓸 여력이 없기 때문에 이처럼 급매 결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건물에 문제가 있나 하고서 등기부 등본도 떼봤는데 문제가 없는 건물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급매에 처분을 하는 겁니다. 참고로 매매 가격만 급매가 아닙니다. 수익도 상당히 높습니다. 매매가 육억 칠천만 원에 대출과 임대보증금을 공제할 경우 현재 건물을 매입하는 실인수 가격은 일억 구천백만 원이 됩니다. 월세는 약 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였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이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내가 투자했던 실인수 가격 그대로 사 년 반 만에 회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월세 수익이 높은 매물입니다. 우선 이처럼 저렴하게 나왔다는 것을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세한 주택정보 재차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다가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충북 진천군입니다. 충북 혁신도시가 진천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에서 티맵 내비게이션 검색해보니까요. 차량 십 분이면은 충북 혁신도시까지 금방 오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주택의 주요 임차인은 바로 인근에 위치한 산업단지의 종사자들입니다. 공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주요 임차인으로 있는데요. 각각 차량 오 분 거리 내에는 진천 산수산업단지와 진천 신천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산업단지에는 하나와 에스케이 그리고 편의점 씨유로 유명한 비지에프 리테일의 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등의 공장이 있고요. 해당 산업단지에는 약 백삼십여 개의 공장이 있다 보니까 현재 주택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임차 수요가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몰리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공장단지 경우에는 임대차 순환이 상당히 순조롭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공장에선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뽑고 있고요. 입사하고 퇴사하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 임대차 수요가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건평은 백사십이 점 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준공이 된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처럼 사 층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원룸 네 가구와 투룸 두 가구, 삼 층도 원룸 네 가구와 투룸 두 가구, 그리고 사 층에는 원룸 다섯 가구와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복층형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억 칠천만 원이고요. 대출은 삼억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현재 전세가 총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임대보증금은 일억 오천구백만 원이 있습니다. 매매가에다가 융자와 임대보증금을 뺄 경우에 실제 내가 필요한 금액, 주택 매입하는 데 필요한 실인수 가격은 일억 구천백만 원이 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가 세 가구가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월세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발생하는 총 월세는 오백만 원입니다. 원룸 경우에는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그리고 투룸 경우에는 보증금 이백에서 삼백에 월세 사십오만 원 정도를 받았었는데 주인분께서 몸이 아프셔서 관리가 힘들다 보니까 월세를 모두 낮춰서 임대를 마쳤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원룸 경우에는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받고 있고요. 투룸은 보증금 이백에서 삼백, 그리고 월세는 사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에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주인 세대 큰 방이 있는데요. 해당 세대는 전세로 육천오백만 원에 관리비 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월 수익은 오백만 원이 발생하게 되고요. 모두 월세로 전환했을 경우에는 최대 월세 육백삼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월세 관리를 조금 더 해서 월세를 조금 더 많이 받을 경우에는 최대 육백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참고로 해당 가구 열여덟 가구 중에서 현재 공실은 두 가구가 있습니다. 이 층에 두 가구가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실인수가격 일억 구천백만 원에 매입하시면요. 월세 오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하고, 만약에 융자로 인한 이자를 뺄 경우에도 월 순수익은 삼백팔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가 발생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이 이십삼 퍼센트에 달할 만큼 상당히 높습니다. 실인수가 일억 구천만 원 투자하시면요. 사 년 반만 있으면은 월세 수익으로만 내가 투자한 일억 구천만 원을 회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춘 급매물 다가구 주택입니다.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일 층에 왔는데요. 현재 주택은 열여덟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여덟 가구에 대한 주차 대수를 맞춰야 되는데 주차장이 상당히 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걸어가면서 보면요, 주차가 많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주차장 공간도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택은 난방은 엘피지 가스 난방으로 하고 있습니다. 난방비나 전기요금은 모두 세입자들이 부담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가스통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런 가스통은 업체에서 와서 자동으로 알아서 충전을 해주는 겁니다. 떨어졌다고 해서 전화할 필요 없습니다. 주기적으로 와서 충전을 해줍니다. 주택 뒤편에는 이처럼 화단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주택, 어, 드라이비트 쓰지 않았습니다. 사면 모두 단열성 높은 조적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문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우선은 이 층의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에 총 왼쪽에 세 가구, 오른쪽에 세 가구에서 여섯 가구가 있습니다. 원룸 네 가구, 투룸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두 가구가 공실로 있는데요. 제가 사 층까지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삼 층의 모습입니다. 이 층과 동일합니다. 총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원룸 네 가구와 투룸 두 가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층만 더 올라가면은 사 층이 있습니다. 사 층도 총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원룸 다섯 가구와 함께 맨 끝에 가면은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큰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 한 가구에서 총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주인 세대가 뭐 엄청 큰 편은 아니고요. 대신에 다락방까지 있기 때문에 주인 내분이 거주하기에는 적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있어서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옥상인데요. 옥상도 지금 세입자분이 사용을 하면서 걸어 잠근 상태이기 때문에 옥상도 지금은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는 내부는 투룸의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층 공실 두 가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얼마 전까지 세입자가 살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보면은 도배지와 공구 등을 갖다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복도 쪽에 바로 주방 싱크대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아담한 싱크대와 함께 냉장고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와 인덕션이 모두 옵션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반대편을 보면요. 투룸 말 그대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 들어오면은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까지 모두 옵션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문을 열면 발코니고요. 이쪽은 안쪽에 세탁기와 보일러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이러한 수납 공간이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방 쪽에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도 있어서 세입자들이 또 선호를 합니다. 그 다음 나와서 첫 번째 욕실입니다. 욕실이 있는데요. 보통 투룸에는 방 두 개에다가 욕실 하나가 있는데 현재 이곳에는 욕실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욕실을 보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안쪽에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현재 방에도 욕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처럼 투룸인데도 불구하고 방 두 개, 각각 화장실이 두 개씩 딸린 이러한 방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공장 세입자들 타겟으로 만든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공장 동료 둘이서 거주할 수도 있고 또는 공장에서 직원들 기숙사로 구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처럼 화장실이 하나가 아닌 두 개가 있는 쾌적한 환경이 더욱더 임대가 잘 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투룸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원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건 원룸방입니다. 분리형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침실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우선 현관 쪽에 바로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안쪽에 인덕션과 전자레인지 그리고 싱크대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들어오면은 곧바로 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준공이 된 원룸이라 그런지 내부 깔끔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현관 쪽에는 신발장도 있고요. 그리고 침실 내부로 들어오면은 오피스텔 구조처럼 붙박이장도 깔끔하게 짜놨습니다. 오른쪽부터 냉장고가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티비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옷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러한 수납장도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쪽 문을 열면요, 오른쪽에 세탁기와 보일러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반대편에도 이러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원룸 방은 월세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많이 받았을 때는 월세를 삼십오만 원까지 받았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충북 진천군 산업단지와 혁신도시 인근에 위치한 급매 다가구주택을 살펴봤습니다. 가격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도인분이 건강상의 문제로 빠르게 처분을 원하고 계셔서 이처럼 싸게 내놓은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주택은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에 현재 집주인분께서 팔억 육천만 원에 매입을 했던 매물입니다. 지금은 육억 칠천만 원으로 총 일억 구천만 원을 손해보고 파는 겁니다. 바로 그 인근에 위치한 동일한 연식의 다가구주택 매물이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달에 팔억 육천구백만 원에 실거래 신고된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저렴하게 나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내부 구조도 깔끔하고요. 제가 보기에도 공장이 많기 때문에 임차 수요가 풍부할 듯 보입니다. 지금 매물 급매에 나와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매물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구독해 주시면은 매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